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선행에 대한 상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약속해 주셨는데 이 상이 우리가 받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그런 보상들이 있잖아요. 이것이 우리의 공로의 결과냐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냐 문제입니다. 물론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의 공로의 결과라도 얘기할 수 있죠. 마치 우리 지난주 헌신예배 때 설교 기억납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모델로 선택을 받아가지고 창세기 14장에 하나의 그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데 가나안 북부 4개국이 가나안 남부 5개국을 이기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이 종 318명을 거느리고 와서 4개국이 5개국을 이긴 그 강성한 나라를 이깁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셀렘의 왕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려요. 11조 개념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대표성 원리거든요. 이 모든 공로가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그 드리고 나서 왕이 아브라함아 너 고생했으니까 너도 전리품 좀 가져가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혹시라도 내가 이걸 가져가면 이 공적이 내게로 돌아올까 봐서 실오라기 뜰끌매 하나라도 가져가지 않겠다 얘기하거든요. 이 원리를 알아야 강조하는 명예롭고 복 있는 기회가 어떤 뜻이란 것도 이해를 하거든요. 진짜 자유를 누리거든요. 이 세상의 그 언어적 구조에 내가 포획당한 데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넓은 의미에서는. 이걸 모르면은 내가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타자들이 만들어 놓은 그 흔적들, 언어적 구조가 뭡니까? 이 세상의 언어적 구조는 뭐예요? 다 율법이잖아요. 윤리도덕. 너 이러니까 이렇다. 인과응보적 원리라는 거죠. 거기에 내가 올무에 걸린 새처럼 항복당하고 올무로 걸려가지고 그걸 모른다는 거죠. 그러면 나에게 책임은 커져가고 나에게 짐은 무거워지는데 이 진리를 못 끼면은 세상이 다 원망스러운 거예요. 그 결론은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모든 단절로 가죠. 단절, 단절. 누구도 안 만나고 어디도 안 하고 갇혀버린 거예요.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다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집중해서 들어주길 바랍니다. 1차원적 세계관 질서란 얘기를 했어요. 1차원적 세계관 질서를 모르면 안 됩니다. 인간은 언어적 동물이라 그랬어요. 언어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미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그 하나의 그 언어적 구조, 다시 말하면 그 언어적 구조의 장치예요. 장치, 쉽게 말하면. 이런 하나의 장치를 몰라버리면 나도 잘못된 장치에 내가 매인다는 거예요. 지옥이죠, 그게.
자, 1차원적 세계관 질서는 인과응보적 원리라는 거예요. 율법주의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는 일평생 이런 선악과 구조에 인과응보적 원리에 잡혀 있다는 거죠. 교회 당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교회, 한국 교회가 뭐 많지만은, 그러니까 할 말이 뭐예요? 야, 이래야 복 받는다 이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 뭐입니까? 그게 언어적 장치라는 거죠. 거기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그 장치에 매여 가지고 우리의 무의식이 작동되는 거예요. 무의식이 뭐라 했어요? 그런 권력의 힘이 만들어 놓은 우상적 신의 힘이라는 거죠. 그 장치에 나도 모르게 팍팍 나오는 거예요. 맨날 그러니까 앵무새처럼 잘했다 못했다 따진다는 거죠. 이게 언어적 장치라는 거예요. 이게 엄밀히 말하면 1차원적 세계관 질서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좋아. 그러면 하나님의 큰 틀에서 하나님이 1차원적 세계관 질서, 너 이래야 복을 받아, 이러면 벌 받아. 이걸 우리가 지켰습니까? 못 지켰습니까? 못 지켰잖아요. 이 원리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자유를 누린다니까요. 이런 원리를 알아야 남들이 타자가 만들어 놓은 언어적 흔적이라고 그래요. 또는 언어적 장치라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사슬이 돼가지고 내가 항복, 내가 올무에 걸려 그걸 몰라. 그게 내 안에 우상으로 작동되는 걸 모른다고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자, 이 1차원 세계관 질서에 우리가 못 지켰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갔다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됐다는 거예요. 죄의 종은 뭐예요? 이 언어적 장치에 매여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선과 악으로만 보는 거예요. 이 원론주의로. 내가 자주 이 정치 욕을 안 하고 싶은데 한국 정치 뭐 국회의원들 다 석박사 받았잖아요. 그들 솔직히 보면 다 어디에 어느 장치에 걸려 있는 거예요. 이 1차원적 세계관 어느 장치에 걸려 있잖아요. 난 절대 비판하고자 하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줄 알아야죠. 우리 신앙인들은 해석을 할 줄 알아야죠. 아, 저런 언어적 장치에 걸려 있구나. 인과응보적 원리. 인과응보적 원리는 최고의 자리에 누가 앉아 있다고요? 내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상대에게 떠넘기는 거예요. 이게 1차원적 세계관 질서 또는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언어적 장치. 이건 내가 딴 데서 빌려온 거야. 이건 정신분석학, 철학, 인문학 공부해서 내가 이거 빌려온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쓰는 거예요. 이런 언어적 장치에 걸려 있다는 거예요. 선악과에 걸려 있는 것처럼. 근데 성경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러한 1차원적 세계관 질서, 인과응보적 원리에 내가 자유를 못 누려. 내가 선을 지킬 수 있습니까? 헤겔이 일찍이 도덕의 딜레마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인간이 자, 망우상이 어디 있습니까? 대답해봐. 똑같은 답을 산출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왜? 우리 인간은 시간적, 공간적 제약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은 뭐라고 얘기해야 돼? 내 뒤편에 있습니다. 나는 앞편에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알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유한한 이렇게 시간적 공간적 제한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선을 만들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종으로 잡혀간 거예요. 그러면 2차원적 세계관 질서는 뭐냐? 그러니까 서로 딜레마야. 나는 반복하기가 죄송해. 나는 반복해. 근데 여러분들은 목사님 왜 자주 반복하면 합니까? 하면서 자기의 삶을 본 실현은 안 돼요. 착각 속에 있는 거죠. 아는 척 하는 거죠. 위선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들으라는 거예요. 왜 목사님이 반복하고 있는가? 자, 2차원적 세계관 질서는 은혜로, 이제 기적으로 바벨론 포로에 잡혀갔잖아요. 우리 역시 1차원 세계관 질서에 여러분들이 예수 안 믿었더라면, 여러분들이 황 목사 안 만났더라면 다 1차원적 세계관 질서 언어적 장치에 걸려있죠. 모든 게 마음에 안 들죠. 모든 게 이원론주의로 보죠. 잘했다 못했다. 그리고 나는 안 한 것 같이, 나는 잘못 없는 것 같이 착각 속에 살아가죠. 세상이 그런 것처럼. 근데 여기서 하나님이 이제 기적으로, 은혜로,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제가 지금 이스라엘을 예를 들지만. 자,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자주 예를 들었잖아요. 나는 자격 없는 자가 국가대표가 됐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국가대표가 돼가지고 운동장에 뛰고 있어. 내가 열심히 뛰었어. 우승했어. 은혜여, 나의 공로여. 은혜라는 거죠. 그러니까 1차원 세계관 질서, 2차원 세계관 질서 이 관계를 모르면은 은혜가 뭔지, 인간의 공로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1차원적 세계관 질서에 잡혀있어. 포획당해 있어. 항복당해 있어. 그래서 그 사람은 내가 주인이야. 내가 옳고 그름 따지는 거예요. 내가 손해보면 순종 안 해. 내가 이익 보면만 순종해. 그건 기독교인이 아니죠. 우리의 은혜라, 은혜. 오늘 지금 하이델베르그 63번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상을 약속해 주셨는데, 물론 내가 열심히 살아요. 내가 선하게 살아요. 물론 하나님이 복을 줘요. 근데 우리는 1차원 세계관 질서와 2차원 세계관 질서를 안다면은, 물론 우리의 애씀도 있고 우리의 수고도 있지만 하나님께 주신 모든 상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결과물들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보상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이 땅에서 이미 죽어야 할 죄인들이 살아났어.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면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면은, 하나님이 나를 살려놨기 때문에 그 반응의 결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이런 얘기를 해요. 또 빌려온 얘기입니다, 제가. 사랑은 타자가 만들어 놓은 흔적에 속아서 시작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대개 우리 금석이가 바라보는 여인은 아름다운 여인이죠. 섹시한 여인이죠. 우리 금석이 나이 때는. 정말 숭고한 사랑으로 사랑을 한 것이 아니죠, 사실. 여러분, 그래서 다 웃잔 얘기지만 낙심하잖아요, 솔직히. 내 남편, 내 아내에 대해서. 왜? 우리는 숭고한 사랑으로 출발이 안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흔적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언어적 장치죠, 그것도 하나예요. 아름다운 여인, 뭐 섹시, 몸매, 이런 거 보고, 그래서 어떤 그 철학자는 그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사랑은 속아서 시작한다. 근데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그런 타자들이 만들어 놓은 흔적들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처음에는 우리가 인과응보적 원리 속에 신앙이 시작되죠. 그리고 어떤 그 내 공적, 내가 이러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겠지, 이런 것들에서 이제 시작이 되죠. 근데 우리 지금 신앙생활 오래 생활을 하신 분들은 여러분 느낄 거예요. 모든 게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오전에 설교했던 것처럼 이제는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그 유브라댕의 말라감이 하나의 적군이 우리를 침공하는 기회도 되지만 우리가 살아나는 기회. 그곳은 악한 자들의 멸망의 자리, 우리는 구원의 자리. 이 아마겟돈 전쟁은 처음부터 끝까지 있지만 결국 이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 그 사건이, 그 만남이 누구 때문에, 저놈이 나빠서 저놈 때문에 있는 것 같았지만 아까 출애굽기 10가지 재앙에서 우리가 항복했던 것처럼 믿음의 성장하고 내가 깊어지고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누굴 위하여? 나를 위함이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이가 먹고 신앙의 경륜이 넓어지면 그래, 하나님이 역사에 간다는 거. 담대해라. 오늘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목도하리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그걸 모르는 자들은 이제 불평하죠. 현상만 보니까. 그 홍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이걸 하나님은 지금까지 항복시켜 왔는데 그 홍해 앞에 믿음이 없으면 다시 언어적 구조 장치에 내가 매여가지고 이원론주의로 이러니까 저러니까 왜 여기까지 보냈느냐, 원망 불평. 내가 거기에 언어적 장치에 내가 매여 있기 때문에 새로운 낯선 환경에 부딪히니까 감당 못하는 거죠. 감당 못하는 것이 우리의 결과는 뭡니까? 원망이죠. 떠넘기고 싶죠. 이걸 20세기 하이데거는 뭐라 했다고요? 앵무새다 그랬다는 거예요. 네가 정말 숭고한 그 환경과 그 조건을 이해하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미 타자들이, 이미 선배들이, 이미 권력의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은 그 언어적 장치에 나는 그냥 앵무새처럼 이야기하고 있을 뿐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리한 칼과 같이 심령 골수를 쪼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꼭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이 말씀을 오늘 여러분이 듣는 순간 들으면서, 오늘 여러분이 설교를 들으면 뭔가 나에게 충격, 물론 공감한 것도 얻어가겠죠. 아, 맞아. 우리 목사님 말이 맞아. 내가 살아왔던 그 공감한 면도 이게 또 다른 면은 내가 그동안 평편하게 느꼈던, 내가 편하게 느꼈던 이 고정관념에 무엇인가 흔들림을 주는, 무엇인가 구멍, 공백을 만들어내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 문이, 내 마음이, 내 믿음이 좀 더 깊어지는, 좀 더 넓어지는 그런 기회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는, 우리가 누릴 복이죠. 우리가 누릴 진정한 책임이죠. 그래서 이 63번 이 공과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행을 약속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을 준다고 말씀했지만, 그런 의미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게 끼어진 다음에, 그게 끼어진다면은 이제는 그 현실이, 그 고난, 그 환난이, 그 남들은 구경하고 운동장에 앉아있죠. 나는 선수니까 땀을 흘려야죠. 나는 실패를 경험하고 나는 넘어져서 피를 흘릴 때가 있죠. 이 기회가 명예롭고 복 있는 기회다라는 것이 또다시 우리는 언어적 장치를 만들어내는 것을 쉽게 말하면 구원이라 한다는 거죠. 맞잖아요, 이제. 이제 우리는 기회죠, 이제는. 이걸 안다면. 그 앞에 언어적 장치가 이미 세상에 만들어 놓은 그 장치에서 탈피해가지고 새로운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여러분 언어적 장치가 이제 설립되었다면은 기회죠. 여러분들이 교회에 봉사한 거. 내가 어떤 공로의 결과가 아니라 나는 자격 없는 자를 하나님이 대표 선수로 뽑아줬다면 구경꾼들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교회 안 나오고 어디 뭐 놀러 가고 그게 여러분 부럽다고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왔는 거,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거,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 그래서 저는 뭐 이 운동선수라고 제가 예를 들었습니다만 너무 적절하잖아요. 내가 대표로 이제 뽑혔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1차원적 세계관 질서 실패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로 2차원적 세계관 질서에서 3차원적 세계관 질서 왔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1차원적 세계관 질서를 요구해요. 너 열심히 해야 돼. 노력해야 돼. 자기 없는 놈을, 자기 없는 자를 국가대표로 뽑아놓고 다시금 1차원적 세계관 질서를 요구받고 있다는 거예요. 열심히 해야죠. 헌신해야죠. 거기서 뭔 상을 받았다고 나의 공로로 돌릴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 앞에 드려진 헌신, 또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보상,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항복되었을 때 우리는 또다시 열심히, 또다시 순종이, 또다시 헌신이 격발되는 거예요. 이런 언어적 장치가 내 안에 새롭게 정립되었을 때. 그걸 또 성경 수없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포도나무 비유에서. 내가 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붙어있으면 절로 과실을 맺는다.
그리고 달란트 비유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한 달란트는 감춰놓잖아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남긴 자는 이윤을 남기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말이라 더 큰 일을 맡기리라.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 그러나 있는 자는 더 풍성하게 되리라. 할렐루야. 이 믿음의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은 샘물 같은 축복입니다. 아니, 내가 열심히 뛰어. 우리 지금 예를 들면 뭐 손흥민이나 김민재나 우리나라 그 옛날에 비교하면은 우리나라 선수들이 유럽에서 뛸 수 없잖아. 내가 반짬 안 자고 열심히 해. 열심히 해서 그 얘기들 들어보면 피나는 노력들을 하잖아요. 감독이 딱 보이죠. 아, 열심히 하는구나. 당연히 더 좋은 일 맡기죠. 우리와 관계, 하나님과 관계도 마찬가지. 그런 의미에서 있는 자는 더 풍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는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와 선물은 샘물 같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이제 그 언어적 구조 속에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야 돼요. 그래야 신앙생활이 재미가 있죠. 흥이 나죠. 그 실질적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신 우리에게 확인이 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난이 있을 때, 어떤 헌신의 기회가 있을 때, 내가 주님 앞에 봉사할 기회가 있을 때, 뭐라고요? 명예롭고 복 있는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죠. 이 세상에 만들어 놓은 현재적 존재라고 그래요. 현재적 존재는 뭐냐? 현실이 만들어 놓은 자격, 조건, 이러한 그 구조에 내가 매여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이런 것들 또 다른 말로 말하면은 현재가 만들어 놓은, 타자들이 만들어 놓은 언어적 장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언어적 장치. 여기에 내가 매여 있는 자들이 이제 이런 설교를 들음으로 여러분들이 새로운 그걸 깨부수고, 우리 주님이 너희들이 48년 몇 년 지은 성전 흘라 그러잖아요. 그걸 깨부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 설교를 여러분들이 은혜롭게 안 받아들이면 모든 게 못마땅할 수 있어요. 왜? 긍정적 공감의 설교도 있지만 때로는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을 깨뜨려야 되거든요, 목사는.
꿰뚫어져야죠. 왜? 이 강력한 언어적, 현재적 언어적 장치에 내가 매여 있는데 여기서 탈출시키려면은 저는 새로운 구조를 여러분들에게 집어넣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그 새로운 언어적 구조 안에 오늘 우리가 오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그 10가지 재앙이 저 나쁜 놈 바로왕 때문에 있는 줄 알았다는 거죠. 근데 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점은 모세에게 그 40년 왕궁, 40년 광야 하나님이 불렀을 때 하나님 왜 이제 나를 부릅니까? 나 하나님 이름 몰라요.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원망했던 모세에게 그 이미 타자가 만들어 놓은 그 현재적 언어적 장치를 깨부수기 위하여 10가지 재앙이 결론적으로 봤더니 모세를 위함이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의연중에 모세는 그러한 재앙 속에서 그 이미 붙잡혀 있는 그 구조가 깨졌고 새로운, 아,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구나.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대리자 주인공으로 삼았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항복되고 설득되는 그런 과정이었기 때문에 홍해를 만났을 때 모든 백성들이 그 60만 대군, 약 장정만 60만, 200만 명이 다 불평해요. 왜 여기를 우리 인도했느냐. 근데 모세는 그러한 삶의 여정을 통하여 믿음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아니야, 두려워 말라, 담대해라. 오늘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기적이죠. 우리가 사는 복이죠. 이게 하루아침에는 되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 구조를, 장치를 뜯어 고쳐야 돼요. 내가 어떤 장치에 매여 있는가, 그 장치가 내 안에서 무엇이고 작동되는 것, 여러분 목사가 정의해 줬잖아. 타자의 정치 권력이 우상적으로 내 자리에 잡고 있는 거예요. 나가 아니야, 그건. 내 공간이 아니야. 어느 철학자는 그런 얘기했어요. 정치적 외부인들의 정치적 공간이다. 이제 나의 공간으로 만들어야죠. 그런 훈련해야 돼요. 제가 얘기했죠. 저도 내 혀를 두 번 깨물어서 피가 나도록 혹시 내가 여러분 못 믿을 것 같아서 내가 사진을 찍어놨어요. 내 혀를 깨물어서 피가 철철 흐르게. 그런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타자들이 만들어 놓은 현재적 존재에 매여 있는 이 언어적 구조를 깨부수고 하나님 나라의 언어적 구조로 바뀌어야죠. 그러게 되면은 아모르 파티 인생을 산다. 이건 빌려온 겁니다. 내 존재를 좀 가볍게 그 현재적 언어적 장치에 내가 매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걸 역사에 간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나를 주인공으로 삼았다면, 하나님이 나를 대표자로 뽑았다면, 이런 이제 언어적 구조가 장치가 내 안에 정립되었다면 남들 구경하고 남들 편한 게 부럽지 않죠. 내가 오늘 또 땀 흘리고 내가 뛰는 자로서 넘어지고 설사 피가 흐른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는 세상 그 무엇과 대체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삶의 진정한 가치, 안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복입니다. 이러한 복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